목적에서 이제 표준 보육과정과 누리과정에서 의사소통 영역은 동일하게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네 가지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서 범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순서가 여러분들 좀 유심히 살펴보셨으면 아실 텐데, 말하기, 듣기, 쓰기, 읽기, 쓰기, 읽기, 말하기, 듣기 이런 식이 아니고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일단 잘 들어야 되겠죠. 먼저 아이들은 영아기 때, 영, 신생아 때부터 듣는 훈련부터 합니다. 그래서 듣고 그리고 말을 하고, 듣고 말하고 하다 보면 아이가 어떤 읽고 보는 게 관점이 되고, 그러다 쓰, 쓰기 과정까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범주로 이루어지는데 어떤 형태로서 먼저 이루어져도 되는데 이 쓰기부터 이루어지지는 아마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먼저 발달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네 가지 범주는 각각 독립적으로 가르치면 조금 아이들이 이해를 하기 힘들고 교사도 역시 힘듭니다. 그래서 네 가지는 각각 독립된 범주가 아니라 같은 맥락에서 의미 있게 상황 속에서 이끌어갈 수 있게 자연스럽게 발전하고 지원해야 되는데, 아이가 듣고 있어도 말도 하죠. 그래서 말도 또 끌어내죠. 영아들 같은 경우 아이가 옹알을 해도 교사나 아니면 뭐 엄마가 어 그래 어 물 줄까 물 물 물 줄까 물이 먹고 싶구나, 충분히 아이 듣기 훈련도 하지만 아이가 말을 할 수 있게끔 끌어내주는 어떤 여러 가지 같은 이제 맥락과 의미 있는 상황에서 같은 내용 범주가 포함되게끔 구성을 하고 지원해야 된다는 겁니다. 막 의사소통, 언어적 의사소통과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있는데, 이 몸짓이라든지 표정이 비언어적 의사소통이라 보면은 이 두 부분이 합쳐서 어쨌든 의사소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의사소통 능력은 유창한 수준이 있고요. 미흡한 수준이 있습니다. 유창한 수준에서는 또래 관계에서 인기하고 그리고 사회적 관계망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표현을 잘하고, 예를 들어서 친구랑 또래 관계를 하는데 그 친구가 놀잇감을 가지고 있어요. 같이 블럭을 가지고. 근데 같이 어 이렇게 우리 뭐 만들어 보자. 우리가 성을 만들어 볼까? 나는 자동차를 만들게. 너는 그러면 성문을 만들어. 소통을 충분히 하면서 유창하게 하면서 하면 당연히 인기도 많고 사회관계가 좋겠죠. 근데 반대로 미흡합니다. 의사소통 수준이. 아이가 뭐라고 얘기했는데 잘 의사소통을 못하고 자기 표현도 못하고 이렇게 미흡하다 보면 또래 관계에서 거부화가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또래들이, 이때는 아이들이 주로 이렇게 의사소통이라든지 어떤 신체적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아이들을 많이 뭐 평가라면 평가하지만 이렇게 자기들 무리로 같이 올려놓는 그런 또래 관계 형성되기 때문에 이렇게 의사소통이 미흡하면 또래 관계에서 약간 배제화가 되겠죠. 배제되고 사회관계망이 그러다 보면 비수용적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학령기에 접어들면 소위 말하는 나쁜 언어 표현이긴 하지만 왕따, 이게 좀 따돌림 받는 그런 형태가 되는데, 어쨌든 의사소통이처럼 아이들 발달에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부분은 어, 교사가 충분히 인지를 하시고 아이들한테 충분히 잘 끌어내주고, 교사 역시도 의사소통 부분에서 정말 명확하게 잘 표현하고 몸짓이라든지 표정이라든지 언어라든지 말투라든지.